시라노 연애조작단의 이민정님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합니다.
이민정 씨는 시라노 연애조작단에서 신비한 매력을 발산하며 남성 관객들에게 특히 높은 지지를 받았고요. 사랑의 설레임과 아픔을 동시에 표현하며 호평받은 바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오늘 특별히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수상을 하시네요. 네, 이민정 씨 축하합니다. 자, 이제 수상 소감 들어볼까요?
우선 제가 이 상을 받을 자격이 있나 모르겠네요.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훌륭하신 선배님들이 많이 계시고 또 제가 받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큰 상을 주신 의미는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<laughs> 제일 신인 같으니까 앞으로 <laughs> 신인 같지 않은 모습을 보여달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국가에 큰 일이 있어서 굉장히 마음이 무거운데 대한민국 정말 화이팅이고요. 엄마 아빠 너무 사랑하고 여기 있는 선배님들 다 존경하고 예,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